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센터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간만에 타란툴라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자, 여기 딱 보이시죠? 요 녀석이 뭐일 것 같습니까? 지타는 지타인데, 어, 지타류는 지타류인데 뭔지 정확하게 모르시겠죠? 수라타니 타이거라는 종류입니다. 예, 어, 풀린 지 얼마 안 됐고 수랏타니 타이거 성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수랏타니 타이거 성체를 그 중에 제가 한 마리를 갖고 있는데, 이 녀석을 오늘 보여드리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mating 시도를 하긴 할 거예요. 근데 저, <laughs> 저의 슬럼프 아시죠? 영상을 찍을 때마다 mating 안 되는 모습밖에 못 보여드리는 센터. 네. 일단은 제 굴 안에 있는 거 바깥으로 어느 정도는 빼놨고요. 얘가 지금 많이 성질을 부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성질을 많이 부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좀 사실 무서워요. 보시면은 어우, 이렇게 막 승질 부려요. 바로 뒤 돌고. 배도 먹이는 많이 먹여놔서 빵빵한데 여기서 지금 mating을 붙여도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탈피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거든요. 타, 어, 타란툴라는 탈피하고 나서 한, 어, 성체가 어떤, 어떤 개체들인, 개체, 개체들이든지 간에, 예, 어, 탈피 주기가 한 일 년 정도로 이렇게 좀 약간 길기 때문에 몇 달 이제 얘는 탈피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mating을 오늘 붙여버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clears throat> 순놈이 딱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실 순놈이 암놈에 비해서 많이 작아요. 많이 작은데 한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먹히든지 뭐 어떻게 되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순놈이 색깔이 약간 다르죠. 암놈이랑 색깔이 좀 많이 다르죠. 보통 지, 지구 타이거류들은, 어, 암수 구분을 발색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어, 그렇게 발색으로 하는 개체들은 보통 람프로펠마 속에 이제 있는 그런 개체들이, 어, 암수 구분할 때 발색으로 구분하고요. 어, 이제 이렇게 수라타니, 수라타니처럼 이렇게 다른 속의 애들은, 음, 뭐야, 발색으로 구분이 유체 때부터는 안 돼요. 유체나 아성체 때부터 발색으로 구분은 안 되고, 얘도 원래는, 어, 이렇게 수, 수완이 되기 직전까지는 암놈이랑 똑같은 발색이었다가 수완이 되면서 이런 발색이 바, 이런 발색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어, 뭐 무튼 그거는 뭐 사육하시면서 좀 많이 이제 노하우가 생기실 거고요. 일단 오늘 찍는 영상은, 어, 그 뭐냐, mating 시도 영상이기 때문에 한번 순놈을, 예, 한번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되게 희미하게 정자망을 쳐놓긴 쳐놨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되게 희미하게 정자망을 이렇게 쳐놨기 때문에 이게 사실 정자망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뭐 정자망을 쳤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한번 순놈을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화는 지금 한 마리가 더, 얘 말고 한 마리가 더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더 지켜보려고요. 예. 얘가 먹혀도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관은 없습니다. 좀 잔인한 말이긴 하지만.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순놈이 좀 약간 겁이 많아서 일단은 암놈 근처로 한번 다가가게끔 했는데, 아우, 암놈이 심하게 경계를 하네요. 암놈이 심하게 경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순놈은 쫄아서 <laughs> 일로 또 바로 도망왔고, 예. 아, 암놈이 좀 지랄 맞네요. 이럴 때는 사실 합사가 답이에요. 이럴 때는 합사가 답이에요. 순놈을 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암놈을 진정시키는 것도 아니고 이럴 때는 그냥 합사가 답입니다. 합사. 근데 이제 합사를 하면은 단점이 뭐냐면은, 어, 잡아먹힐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그 잡아먹혔다고 하더라도 내가 얘네들이 mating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른다는 점, 이 두 가지가 제일 큰 단점이에요. 사실, 어, mating을 한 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순놈이 잡아먹혀 있는 방, 잡아먹힌 거, 예, 순놈의 잔해들이 위에 나와 있으면은 그나마 이제, 아, 얘네들이 mating은 했구나라고 어, 생각, 짐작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어, 얘네들이 여기 위에 뭐 순놈이 잡아먹혔어도, 어, mating을 안 하고 잡아먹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말 그대로 어림짐작일 뿐이고요. 제일 확실한 거는 얘네들이 mating할 때까지 제가 지켜, 지켜봐야 된다는 건데 아마 그러기까지는 너무, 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은 암놈이랑 순놈이랑 사이즈가 비슷하거나 이제 그러면은 순놈이 겁을 안 먹고 암놈한테 그냥 암놈을 발견하는 즉시 돌진해서 이래 바로 mating을 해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렇게 암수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는 애들은 순놈이 확실하게 겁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겠죠. 이제 지금 제가 봐도 어림짐작으로도 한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 이제 암놈이랑 순놈이랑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데, 아마 얘네들은 mating을 한다고 하더라도 순놈이 되게 능숙하지 않는 이상, 어, 좀 많이 오랫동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순놈은 그 뭐냐, 어, 얘는 아, 지금 아직 아예 수총각이기 때문에 능숙할 리는 없고요. 예. 보통 지타들이 mating은 되게 잘한다고는 소문이 나 있지만 이렇게 수총각들은 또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리 지타라고 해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얘를 좀 아, 한 번 움직일 때 살살 조금 조금씩만 움직이면 좋겠는데, 한 번 제가 툭툭 건드릴 때마다 놀래서 확 움직이니까, 확 움직이면 암놈도 먹인 줄 알고 바로 물어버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좀 약간 애매해요. 진짜 이럴 때는 뻥이 아니라 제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어, 그냥 합사가 답이에요. 정말로. 일단은 한번 지켜보고, 어, 만약에 mating을 안 한다, 좀 오래 걸린다 싶으면은 합사를 하는 걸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사하면서 나중에 뭐 얘네들도 언젠가는 알은 나오겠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얘 말고 또 다른 순놈은 있으니까요. 세핑수완 또 한 마리 더 있으니까 일단은 자, 좀 장갑을 한번 끼고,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나타나는 이 장갑을 한번 끼고, 어, 암놈을 순놈 근처로 한번 옮겨 볼까요? 네, 한번 유인 한번 해볼까요? 순놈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암놈이 너무 공격적이어서 옮겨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야, 야, 그치. 나와. 아, 너무 싸나워요. 제가 이렇게까지 막 성질 돋군 적이 없거든요, 사실. 예. 그냥 굴 밖으로 빼냈다는 것 자체가 얘네들한테는 그렇게 빡치는 사유 중에 하나인가 봐요. <laughs> 아, 정말 짜증나네. 아이씨. 야, 야. 아, 짜증나네, 진짜. 씨. 아, 모르겠다. 일단, 순놈을, 자, 이렇게. 일단 순놈은 확실히 암놈을 인지는 했을 거예요. 분명해요. 근데 이제 stepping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예. 일단은 지금 이게 제가 지금 얘네들을 이어줄 수 있는 최대한, 예, 최대한의 커플 메이커로서의 역할은 다 했고요. 이제 지네들 역할이죠. 지네들 나름이죠. 평생 솔로로 지내느냐, 아니면은 뭐, 어, 그래도, 어, 뭐라 그래야 돼. 연애 경험은 좀 해보고 이제 세상을 떠나느냐, 이 둘 중에 하나니까 뭐 지네들이 알아서 하겠지. 일단 저는 커플 메이커로서의 <laughs> 역할은 다 했습니다. <laughs> 아이씨. 자다 일어나서 아침에 일찍 찍는 영상이라서 좀 약간 말도 어눌해요. 목소리도 좀 약간 약 같고. 네. 일단 항상 mating을 성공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는 싶어요. 근데 항상 mating이 어려운 애들만 제가 찍으니까 아, 좀 죄송합니다. 사실 mating은 이런 거다라고 mating을 하면은 mating하는 영상을 딱 이제 찍게 되면은 좀 어떻게 잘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여의치가 않네요, 항상. 네, 항상 여의치가 않아서 그 점에 대해서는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순놈이 지금 stepping도 안 하고 있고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합사를 한번 해보는 게 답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어, 뭐 지금 이 상태로 놔둔다고 해서 뭐 얘네들이 또 mating을 바로 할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시도라도 하는 거를 좀 보고는 싶은데 암놈이 너무 승질을 부리니까 지금 잠깐 승질을 좀 죽이긴 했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또 순놈을 또 암놈한테 가까이 들이대면은 또 순놈도 깜짝 놀래서 또 도망갈 거고, 암놈, 암놈도 얘를 또 먹을 수도 있고. 아, 사실 그러면은 장갑을 다시 한번 끼고, 장갑을 다시 한번 끼고, 어, 아, 지랄 진짜. 아씨. 아, 아, 진짜 신기해요. 아니, 태국 사람들은 수라탄이라는 곳이, 예, 이제 수라타니가 어디 있는 거냐면 태국에 있는 거거든요. 태국의 이제 강- 강줄기 근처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음, 잠실이 한강 바로 옆에 있잖아요. 잠실이 한강 바로 옆에 있잖아요. 예, 그런 개념인 건데, 어, 그 강줄기 바로 옆에 위치한 곳이 수라탄이라는 태국의 도시예요. 근데 참 태국 사람들은 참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싸나운 애들을 잡아서 어떻게 이걸 간식으로 먹지? 타란툴라를? 아, 난 그게 난 너무 신기한 거야. 난 그거 영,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뭐 가끔 디스커버리에 나오는 거 보면은 사진으로만 봐도, 예, 막 인터넷 막 웹서핑 하다가 우연히 보이는 그런 사진만 봐도 막 치가 떨리는데 이거 어, 이런 걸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 아, 너무 신기해. 아, 봐봐, 공격을 하네요. 아무래도 순놈을 좀 들이대도 암놈이 좀 공격을 하는 상황이고, 이럴 때는 순놈이 좀 능숙하면은 stepping을 막 하면서 막 암놈을 달래고, 암놈이 이렇게 다리를 들고 있을 때 이때 막 이제 도가를 받치면서 식각을 꽂아버리면은 솔직히 끝나는 게임이거든요. 근데 순놈도 워낙에 좀 크기 차이가 나서 그러는 건지 몰라도, 예, 크기 차이가 나서 그러는 건지 몰라도 좀 쫄아가지고 stepping 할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순놈을, 아, 좀 야, stepping이라도 해라 좀. 아씨. 아, 난 영상을 찍으면 안 되는 케이스인가? 난 영상을 찍으면 안 되는 뭐 그런 운명인 건가? 영상을 찍으려고 할 때마다 아무것도 안 해, 애들이. 지금 제가 이렇게 핀셋으로 이렇게 막 떨리게 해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암놈과 순놈의 stepping을 유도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막 암놈이 stepping하는 척, 순놈이 stepping하는 척, 예, 그렇게 거미줄, 얘네들이 거미줄을 치는 이유는 먹이나 이제 다른 적들의 침입을 감지하기 위해서 치는 것도 있어요. 되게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나름 막 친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 거미줄에다가 이거 이제 진동이 오게끔 이렇게 갖다 대면은 이제 가끔은 stepping을 하거나 이렇게 순놈처럼 반응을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순놈처럼 이렇게 강-, 격렬한 반응을 보이면 안 되고 보통은 stepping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이죠. 예. 무튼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해도 순놈이 제가 볼 때는 쫄아가지고 stepping조차도 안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은 합사하는 걸로 마무리 짓고요. 다시 mating 영상, 어, 다른 녀석으로라도 성공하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오랜만에, 오늘은 그냥 오랜만에 타란툴라 영상을 너무 안 갖고 나온 지 오래됐기 때문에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타란툴라 영상으로 대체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뿅!